This <sighs> truly, BTS are competing globally. Like, this is not no, like, this ain't just Korea, guys. Oh, this is gonna be somewhere that's like historical culture for Korea. Held at Gwanghwamun, it's gonna be.
여러분, 지금 전 세계 스트리밍 시장의 절대 강자 넷플릭스가 그야말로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단순히 새로운 드라마를 홍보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조금 전 넷플릭스가 공식 SNS 계정의 프로필을 아예 BTS로 교체하며 전 세계 200여 개국을 향해 폭탄 선언을 날렸기 때문인데요. 3월 21일 오후 8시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펼쳐지는 BTS의 역사적인 컴백 공연을 전 세계에 독점 생중계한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전 세계 음악 팬들은 물론 월스트리트의 경제 전문가들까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이나 더 글로리 같은 미리 찍어둔 콘텐츠를 스트리밍하는 플랫폼이었지, 단 한 번도 이런 대규모 라이브 생중계를 주력으로 내세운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넷플릭스 24년 역사상 가장 파격적이고 역사적인 도전의 파트너로 BTS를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한 아미 유튜버는 이러한 소식을 전해 듣고는 정말 믿을 수 없다는 식의 충격받은 영상을 업로드하였는데요.
Ooh, we're about to get into this. Let me just say this, guys. It's a strong reminder. BTS are on a whole other level. This right here, the breaking news that just broke. Oh, bitch. <laughs> I don't think anybody's ready. BTS and Netflix are partnering to bring us BTS The Comeback Live on March 21st at 8 p.m. Korean Standard Time. That's 4 a.m. Pacific Standard Time. So that's 6 a.m. for me, Central Time. BTS will perform at historic Gwanghwamun Square in Seoul, live worldwide exclusively on Netflix. But for sure, this is going to be the first ever comeback live stream from Korea worldwide on Netflix. Live, guys, for the whole world. Well, wherever Netflix is available worldwide. This <sighs> truly, BTS are competing globally. Like, this is not no, like, this ain't just Korea, guys. This ain't something that we're gonna log on to like YouTube or Weverse to see if we can catch their comeback stage, their comeback show. This is a whole new field. This is a whole new stage, a new event.
이러한 충격적인 소식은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넷플릭스가 다운되지 않기를 바라자. 이들의 컴백을 직접 보게 되어 정말 기쁘고 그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해요. 정말 전설적인 컴백이 될 거예요. BTS는 이 시대의 전설입니다. 그들은 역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1시간 동안 펼쳐지는 슈퍼볼급 공연 너무 기대돼요. 정말 전설이 될 거예요. 너무 신나요. 넷플릭스가 접속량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추억만 만들기를 바랍니다.
넷플릭스 서버가 아미 팬들의 접속량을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반응을 보이며 정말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지만, 반대로 넷플릭스의 수많은 아미들의 트래픽을 견딜 수 있을지 걱정하는 반응도 보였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연 시간입니다. 보통 한국의 대형 공연은 오후 6시나 7시에 시작하는 것이 관례죠. 하지만 이번엔 이례적으로 오후 8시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구 반대편 미국과 유럽의 아미들이 조금이라도 더 깨어있는 시간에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게 하려는 넷플릭스와 하이브의 치밀한 전략인 셈이죠. 두 번째는 공연 장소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심장 광화문 광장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수가 이곳에서 단독 공연을 펼치는 것은 BTS가 최초입니다. 지난 2020년 미국 지미 팰런쇼를 통해 경복궁 근정전에서 펼쳤던 그 웅장한 무대 기억하시나요? 그때 전 세계를 홀렸던 그들이 이제는 담장 너머 도심 한복판 광화문 광장에서 6년 만에 서울의 밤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번 결정에서 가장 통쾌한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하이브는 이번 컴백 무대를 국내 지상파나 종편 채널이 아닌 오직 넷플릭스와 손을 잡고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구태의연한 국내 방송 언론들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나 전 세계 시청자들과 직접 소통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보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나 하지만 차원이 다릅니다. 넷플릭스는 이번 광화문 공연을 위해 전 세계 최고의 기술팀과 카메라 감독들을 서울로 급파한다고 전해집니다. 영화를 찍는 수준의 카메라 앵글과 음향 시스템으로 현장에 있는 것보다 더 생생한 전율을 안방까지 전달하겠다는 계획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소식만으로도 심장이 뛰시겠지만 진짜 소름 돋는 사실은 지금부터입니다. 넷플릭스가 단순히 송출만 맡는 게 아닙니다. 이번 광화문 공연의 총지휘를 위해 할리우드와 전 세계 대중문화계에 살아있는 전설을 서울로 모셔왔다는 긴급 보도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지난 2010년부터 전 세계인의 꿈의 무대인 슈퍼볼 하프타임 쇼를 총감독해온 해미시 해밀턴입니다. 아카데미 시상식, 올림픽 폐막식, 그리고 슈퍼볼 하프타임 쇼까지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이벤트를 도맡아온 이 거장이 오직 BTS의 아리랑 컴백을 위해 광화문 광장에 메가폰을 잡습니다. 61세의 영국 출신 베테랑 감독 해미시 해밀턴은 이미 넷플릭스와 함께 서울에 도착해 무대 구상을 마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슈퍼볼급의 화려한 스케일과 올림픽급의 장엄한 연출이 우리 대한민국의 심장, 광화문에서 펼쳐진다는 소식에 전 세계 음악계는 그야말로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식 또한 접한 유튜버는 해밀턴 감독의 소식을 전해 들으면서 정말 황홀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The Comeback Live Arirang will be directed by Hamish Hamilton, the director behind most Super Bowl halftime shows since 2010. The director of the Super Bowl shows, guys, is going to be directing the comeback show. Do y'all think it's going to be something on the scale of a Super Bowl show? Because they go all out with that. Like, whoa. That's going to be our own Super Bowl. Forget a studio, forget renting out a stage or an event space. No, this is going to be somewhere that's like historical culture for Korea. Held at Gwanghwamun. It's going to be beautiful. Like, it's just gonna be out of this world. And it's expected to draw 200,000 fans at the location. But you got to understand the reach. Like, what? We are so lucky that the tour tickets already went on sale.
이렇게 아미들이 특히 관심을 보이는 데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번 공연의 오프닝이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이었죠. 현재 유출된 연출 안안에 따르면 BTS의 7 멤버가 경복궁 근정전에서부터 걸어나와 광화문의 거대한 문을 통과해 광장으로 진입하는 10분간의 장엄한 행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200여 개국에 생중계되는 카메라 렌즈 속에서 한국의 고궁을 배경으로 걸어나오는 멤버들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한편의 영화가 될 텐데요. 해미시 해밀턴 감독은 이 10분의 행진을 위해 광화문 광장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세트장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공연을 직접 보기 위해 모여들 인파 또한 상상을 초월합니다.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광장 내부에 약 2만 명이 모일 것으로 겸손하게 예상했지만 서울시와 경찰청의 판단은 전혀 다릅니다. 광화문 광장 좌우 도로와 인근 지역까지 합치면 최소 30만 명이 운집할 것으로 보고 비상 대책을 마련 중인데요. 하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이 수치조차 과소평가된 것이라 입을 모읍니다. 공연 당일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광화문으로 쏟아져 나오면 경찰은 결국 인근 모든 차도를 통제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역사상 최다 인원인 약 100만 명이 광화문 일대를 가득 메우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넷플릭스가 공식 트위터 프로필까지 BTS로 바꾸며 이례적인 콜라보를 선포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100만 명의 현장 열기와 200개국 수억 명의 시청자가 동시에 폭발하는 그 순간 넷플릭스 서버가 버텨낼 수 있을지가 관건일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600년 역사의 경복궁 문을 열고 나오는 7명의 청년, 그들을 맞이하는 100만 명의 함성, 그리고 이를 전 세계에 예술적으로 송출하는 슈퍼볼 감독의 카메라. 이것이 바로 BTS가 6년 만에 내놓는 정규 5집 아리랑의 진짜 스케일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장소에서 가장 세계적인 거장과 함께 가장 거대한 인파 앞에서 펼쳐지는 이번 컴백 라이브. 3월 21일 오후 8시, 우리는 단순히 공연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문화의 중심이 되었음을 알리는 국가적 대관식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을 여기까지며 귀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나가시기 전 염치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정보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